또 다가오는 병오년에는
네.
희한하게 움직임이 많이 되는 해일 거예요.
움직임이 좀 많을 것이다.
네, 네. 이동도 많고 변동도 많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직을 많이 하실 거예요.
네. 근데 그 이직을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쪽으로 이직을 하려고 많이들 하시잖아요.
음. 네, 네, 네.
그런 좋은 방향이 많을 것이다.
네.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도 이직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일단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이직을 해서 내가 좀 몸이 편해지거나 일하는 게 좀 편해진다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좀 편한, 좀 더 안정적인 데로 옮기거나, 그러니까 금전보다는 조금 마음이 좀 편한 곳.
네. 음.
그리고 또 내가 거기 이제 본 직장에서는 조금 뭔가 안 맞거나 사람들 간의 문제도 있고 성향 쪽으로도 내가 아, 이 일을 하면서 좀 힘들어.
음. 음.
이랬다면 움직이고 나서는 조금 일도 괜찮고 일도 편안하고 동료들 간의 관계도 편안하고 이렇게 좋은 방향성으로 이직이 보이거든요.
음. 음. 네. 오. 어.